자, 유제 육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x의 범위 나와 있죠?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 자, 이 구간에서 이 무리함수의 최소값이 영일 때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구해볼게요. 일단은 그 그래프를 좀 이용해서 구, 구해봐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자, 그래프 먼저 그러면 x축이 있고요. y축이 있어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오, 이쯤이 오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구간 안에 있는 그래프인 거고요. 다음에 그래프가 그 무리함수인데 보니까 x의 부호랑 y의 부호, 얘가 y의 부호죠. x의 부호, y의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인 부분이 어디냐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사분면인 거죠. 그래서 사사분면이니까 얘는 오른쪽 아래잖아요. 그래프가 시작점을 뭐 딱 찍었을 때 오른쪽 아래 이런 한 그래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얘가 이제 시작하는 점, 이 시작하는 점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시작하는 점은 자, 얘를 지금 식을 변형을 시켜주죠. 표준형으로. 자, 식을 좀 변형을 좀 줘보면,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x의 계수 묶어내죠. x 플러스 삼입니다. 얘는 플러스 a고요. 그럼 바로 얘를 영으로 만들어준 x가 삼, 즉 마이너스 삼, 얼마? 얘가 이제 시작하는 점이 얘가 바로 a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 a가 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그래프의 요 시작점인 겁니다. 그래서 좌표 찍어보면 마이너스 삼은 한 이쯤에 있겠죠. 마이너스 삼, 오른쪽 아래로 이런 형태로 이제 그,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다라고 예상할 수 있는데, 그럼 최소값은요, 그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향하기 때문에 오일 때, x가 오일 때 값이 최소값이겠죠. 당연히 그렇겠죠. 오른쪽 아래로 가, 향하니까. 그런데 그 최소값이 영입니다. 그럼 x가 오일 때 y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 하면 뭐 대략 뭐 이쯤에서 시작한다 치면 쭉 내려와서 오, 영 이렇게 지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 지점 x가 오일 때 값이 바로 최소값이다. 오, 영을 지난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a 먼저 구해주시면 됩니다. a를 먼저 구해보면 이거 지우고 갈게요. 자, 이제 x에 오를 대입해주면 자, 마이너스 루트 해놓고 십 플러스 육이죠. 플러스 a고 y는 여기가 y고요. 얘가 음, 루트 십육이니까 사가 되죠. 그럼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a인데 얘가 이제 영인 겁니다. 그럼 a가 바로 사라는 얘기죠. a가 사니까 이제 a 사를 대입을 합니다. a 사.
자, 이제 여기서 최대값 구하는 최대값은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값이겠죠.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최대값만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해보면, 자, y는 자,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육이죠. 그리고 플러스 a가 사입니다. 얘 값이 바로 최대값인 거죠. 얘가 어, 사니까 얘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뒤에 플러스 사니까 이건 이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